유통오토바이브스 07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자동차 뉴스, 리뷰 및 기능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제공하는 곳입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해주세요. 오늘은 2025년 형 제네시스 G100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전 세계 자동차 애호가들의 주목을 받고 있으며 그 디자인부터 스펙, 기능까지 모두 다룰 예정입니다. 제네시스는 현대의 고급차 브랜드로 최첨단 기술과 우아한 디자인을 결합한 차량들로 항상 인상 깊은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2025년 형 제네시스 G100은 이러한 유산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켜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된 모습과 다양한 기능을 갖춘 차량입니다. 이제 이 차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G100의 첫 번째 특징은 세련되고 현대적인 디자인입니다. 차량의 외관은 더욱 공격적이면서도 정교한 모습을 자랑합니다. 날카로운 선과 강렬한 앞그릴이 차량을 돋보이게 만듭니다. 전면과 후면의 LED 조명 디자인은 G100의 미래지향적인 매력을 더욱 강조합니다. 전체적인 프로필은 낮고 넓은 자세를 취하고 있어 힘과 세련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모든 세부 사항을 세심하게 개선하여 G100이 도로 위에서 주행할 때 그 자체로도 멋진 존재감을 발산하도록 했습니다. 차량의 성능을 살펴보면 2025년 형 제네시스 G100은 다양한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연료 효율성을 유지하면서도 괜찮은 성능을 발휘하는 2.5리터 터보차저 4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더 높은 성능을 원하는 고객을 위해 3.5리터 V6 엔진 옵션이 제공되며 이는 더 빠르고 짜릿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두 엔진 모두 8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러운 변속과 편안한 주행을 선사합니다. G100은 핸들링과 승차감에도 많은 개선을 보였습니다. 이 차량은 주행 조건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되는 적응형 서스펜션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어 고속도로에서나 구불구불한 도로에서든 항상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전륜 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날씨 조건에서도 뛰어난 견인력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제네시스는 성능과 편안함을 균형 있게 조화시키는 데 성공했으며 G100은 두 가지를 모두 훌륭하게 제공하는 차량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5년 형 G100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눈에 띕니다. 차량 내부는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 우드 장식, 부드러운 터치감을 자랑하는 고급 소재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공간도 넉넉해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넓은 legroom을 제공합니다. 또한 G100의 최신 기술 기능들이 잘 통합되어 있으며 큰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안드로이드 오토 및 애플 카플레이와 원활하게 연동됩니다.
이 시스템은 직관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의 음질도 뛰어납니다. 안전성 또한 제네시스 G100에서 중요한 요소로 다루어졌습니다. 2025년 형 G100은 다양한 최신 안전 기능들을 기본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에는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360도 카메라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차량은 다양한 운전 보조 시스템을 제공하여 운전 중 안전하고 편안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연비 면에서도 G100은 좋은 성과를 보입니다. 친환경적인 엔진 옵션 덕분에 이 차량은 고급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연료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고속도로 주행이든 도심에서의 주행이든 G100의 연료 효율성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2025년 형 제네시스 G100은 고급스러움, 성능, 기술을 결합하여 동급의 다른 차량들과 비교할 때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수준을 자랑합니다. 편안함, 안전성, 스타일을 모두 중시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즐기셨다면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을 눌러주세요. 유통오토바이브스 07 채널에서 더 많은 신차 리뷰와 자동차 관련 콘텐츠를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자동차와 관련된 최신 뉴스, 리뷰, 기능 등을 제공하는 유통오토바이브스 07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